저 있는 게 구름이 아니고 보통 이제 부여한 연기라고 하는데 연기치고 하얗네. 아침 식당입니다. 자기가 두 잔 가졌지? 어. 뭐야, 그냥 들어가는 거야? 일단은, 아, 음. 응?
これと、うーん、이거 이거 이거?
어. 자, 오늘은 이거랑 이거랑 내일에는 또 다양하게 딴 메뉴로 먹어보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두부, 샐러드, 드링크는 자유롭게 먹어라. 계절에 따라 내용은 좀 달라진다. 응? 그렇죠. 가보죠. 샐러드 바는 단촐하지만 음. 샐러드도 있고 좀 과일도 있고 이거는 소스, 어, 사츠마아게 있네. 그 다음에 두부 있고, 그 다음에 뭘 먹으라고, 아, 두부에 다이콘 오르스 생강, 메기 먹어라. 간단하게 있습니다. 주 메뉴는 따로 시키고 샐러드가 있습니다. 이쪽은 음료 코너 있고 각종 차 종류 이렇게 있네요. 자, 이거는 닭밥 하는 법 가르쳐 주신다고?
응, 어, 어디였대?
어, 어, 오셨대?
あ、はい。
ください?
えっと、いいですか。
네.
こちらとこちらを、あの、ご飯の上に好きな量おかけいただいて、だしをたっぷりかけて、あの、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
어. 네. 네. 또, 네.
お、お 茶漬けみたいな形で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
어, 어, 오케이. 오차줄게. 예, 오케이.
はい。で、えっと、ご飯とだしがおかわり自由なので、お申し付けください。
이거는 오코와리.
はい。
예, 오케이.
で、こちらの柚子胡椒と赤い生 姜がちょっと辛くなっておりますの で、あの、少しずつ 変えていただ ければと思いますので、お願いいたします。
응. 어, 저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예.
すいません、ごゆっくりどうぞ。
오케이. 예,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이거랑 이거랑 매우니까 알아서 먹고, 오차특게로 해서 먹고, 그 다음에 이거는 반찬하고, 밥을 솥밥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국이 나왔어요. 어. 나머지 샐러드 바는 아까 보여준 거 알아서 갖고 오고, 나는 이제 샐러드랑 사츠마아게, 그다음에 두부, 이거 뭐 전부 다 가져왔어요. 요구르트는 나중에 먹지.
자, 예쁘게는 준다, 그죠?
음.
어, 종류별로 하나씩 해서 삼 일 묵으니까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볼까, 이거? 이쪽에 있던 재료들을 일단 전부 담아봤습니다. 고기는 닭, 닭밥인데 닭 조린 거랑 닭 삶은 거, 찢은 거 그렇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오차찌개니까 닭뿌리, <laughs> 아까 닭뿌리 뭐 먹으라고 했으니까 닭뿌리 붓습니다. 뭐, 어, 이 정도 보고 오지 뭐. 나머지는 반찬으로 먹는 게 좋겠지? 나는 이제 베니쇼가는 별로 안 좋아하니까. 그러면 이거는 단무지, 이거는 단무지인데 매실에서, 이거는 유자고쇼. 일단은 아, 숟가락을 줬구나. 그래서 음, 아침이니까 뭐 고추장찌개 좋습니다. 음, 다신물에 밥 말아 먹는 느낌인데, 음, 이게 가고시마의 특산품이라고, 어, 말하자면 특별한 메뉴라고 합니다. 자기 반찬은 다 맛있단 말이지?
뭐 심심하니 맛있어.
음, 심심하니? 내가 곤약이나 하나 먹어, 뺏어 먹어보자. 음, 그래.